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섬세하신데요? 어머나!
아, 이렇게.
언젠가 유튜브에서 양모볼이라는 걸 사용하면 건조기 효율이 올라간다라는.
진짜 이 방법 너무 좋아해요. 이게 양모볼이거든요. 양모볼. 안녕하세요. 애터미 전문 큐레이터 이상미입니다. 이전 영상인 에센셜 오일 제품편 다 보고 오셨죠? 자, 아직 안 봤다면 오른쪽 보기에 썸네일 나가죠? 요거니까요. 한번 보고 이번 영상 함께 시청해 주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러면 에센셜 오일 트리오 제품의 특징도 알았겠다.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사업에서 에센셜 오일 제품 어떻게 활용하지? 이 제품으로 사업에 어떻게 활용을 했는지 꿀팁들과 활용법들을 아주 아주 고맙게도 여러 센터에서 자신의 노하우들을 그리고 그 후기들을 직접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사업자들의 리얼 찐 후기 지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서산 자주 만나요 센터 샤론로즈 마스터 김은경입니다. 저희 오늘 뷰, 뷰티 체험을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뷰티 체험 전에 저희가 아로마 에센셜 오일로 체험을 했는데 향기 테라피로 사람들이 어, 다양하게 활용을 하다 보니까 많이 호기심을 가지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다양하게 활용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저희 자주 만나요 센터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센터를 방문했을 때 이 향기로 인해서 따뜻함을 느끼고 편안함을 느끼고 또 힐링을 받으시면서 저희 센터의 문턱이 많이 낮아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센터는 향기로운 센터로 그리고 에센셜 오일로 많은 프로그램을 또 접목해서 다양하게 또 활용해 보겠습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아, 우리 센터장님, 이 센터는 그냥 한번 가면 또 가고 싶은 그런 센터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목욕할 때 애터미 에센셜 오일을 쓰는데요. 이렇게 톡톡톡 넣어서 레몬향이 상큼하게 나서 하루 동안 쌓인 피로감을 확 풀어주거든요.
저도요, 여러분 에센셜 오일 이렇게 자주 활용하거든요. 하루에 지친 피로를 푸는데 반신욕만한 게 또 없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많이 하실 텐데 저는 자기 전에 반신욕 물을 딱 받아놓고 라벤더 오일을 한 열 방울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요. 밤에 잘 주무시려면 라벤더로 반신욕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침대에서 진짜 언제 잠들었지? 눈 뜨면 아침 너무 개운하고 좋더라고요. 방금 센터장님도 센터에서 너무 잘 활용해 주셨는데요. 다음 영상도 한번 볼게요. 굉장히 궁금한데, 자, 두 번째 센터입니다.
시향지에 에센셜 오일을 떨어뜨려서 주문한 제품을 갖다 드릴 때 함께 드렸었는데요. 아로마 향을 맡으니 마음이 편해지고 기분이 좋아지셨다고 하시면서 굉장히 좋아하셨고요. 제품에 대한 반응도 훨씬 더 좋은 피드백이 많이 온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시향지를 차량용 방향제처럼 디퓨저처럼 사용하시도록 전달드렸더니
방향제처럼 시향지에다 해서 쓰는 거 이거 너무 좋은 방법 같아요. 진짜. 오, 되게 잘하신다.
그 또한 반응이 무척 좋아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핸드크림을 짜드리면서 레몬 오일을 함께 떨어뜨려 드렸더니 향이 너무 상쾌하고 좋다고 하시고 보습감 또한 더 올라가는 것 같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에센셜 오일 사용법 중 가장 좋았던 방법은 마사지 할 때 페퍼민트 오일과 맘앤바디 오일을 함께 사용했더니 화한 느낌이 들면서 근육통이 좀 더 빠르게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을 느꼈고요.
음흠.
보습 또한 더 올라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는요 진짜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도 이제 애 둘을 육아를 하다 보니까 어깨랑 목이 너무 다 근육이 뭉치는 거예요. 이때 이 페퍼민트하고 호호바 오일 블렌딩해서 이렇게 이렇게 다 마사지 하려고 발랐거든요. 근육이 노곤노곤 풀리면서 진짜 페퍼민트 이렇게 쓰세요. 사장님 너무 잘하시는데 진짜 추천입니다.
애터미 시향지에 오일 종류를 체크해 주시고 물을 많이 뿌릴 필요 없으시고요.
네, 레몬.
한 방울만 톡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이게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향이 진짜 넓게 퍼져요. 음.
이렇게 해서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괜찮죠? 우리 애터미 가족분들 지금 백만갑 하랴, 세미나 가랴, 다리가 쉴 틈이 없기 때문에 꼭 힐링 마사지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하실 것 같아요. 에센셜 오일은요, 마사지 하기가 정말 좋거든요. 마사지 샵 가면 아로마 마사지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아로마 마사지라는 게요, 바디크림이라든가 오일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섞어서 하는 게 이 아로마 마사지예요. 그런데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특별한 날밖에 혹은 너무 힘들어서 못 버틸 때만 가서 받는 게 또 요거잖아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에센셜 오일 트리오를 만났으니까 집에서 손쉽게 셀프로 아로마 마사지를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우리 세 번째 센터 영상을 한번 시청하도록 할게요. 플레이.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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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아니 저렇게요, 레몬 오일 있잖아요. 샤워 타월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리는 방법 여러분들 진짜 좋아요. 저도 촬영하기 전에 우리 피디님한테 요 꿀팁 듣고 제가 샤워할 때 해봤거든요. 향도 완전 상큼하고요. 바디워시하고 레몬 오일이랑 이게 섞이니까 진짜 리얼 향기 테라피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 방법 꼭 써보세요. 이렇게 펌핑해가지고 오일이랑 섞어서 문질문질. 향기 테라피가 별게 아니에요. 이거거든요. 진짜 몇 방울만 떨어뜨리시면 돼요.
직접 보여드리자면 저는 평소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디크림에
아,
에센셜 오일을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줍니다.
맞아요. 샤워하고 크림에다가 하는 거 너무 좋더라.
그리고 믹스해서 몸에 발라주고 있습니다.
바디 크림에다가 에센셜 오일 섞어가지고 몸에 바르시잖아요. 어, 진짜 활용 잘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너무 쉽죠? 자, 이제 다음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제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산 헤어룸 센터의 김혜란 센터장입니다. 어, 제일 먼저는 일 대일 스킨케어 마사지를 해드릴 때 마사지 하기 전에 맘앤 바디 오일과 페퍼민트 오일을 섞어서 발라요.
안녕하세요. 오일과
요거를 이렇게 섞어서 양쪽 어깨와 요 뒷목, 뒷목에다 발라서 마사지를 해드릴 때 이피 스킨 부스터 있죠.
어깨. 음흠.
이 피스킨 부스터를 여기서 이렇게 돌리시네요. 우리가 왜 얼굴만 한다고 생각했잖아요. 페퍼민트 오일이랑 섞어서 마사지할 때 목과 어깨에도 이렇게 활용한 괜찮은 꿀팁이네요.
마사지를 해드리는 거예요.
어, 좋습니다. 음.
이걸로 마사지를 해드렸더니 뻣뻣했던 이 목이 풀어지는 느낌이라고 아주 만족해 하셨어요.
아, 저도 느꼈어요.
어, 두 번째는 시향지 이 디퓨저를 앞에 걸어놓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
차에 탈 때마다 산에서 신선하고 맑은 공기를 마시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애터미 에센셜 오일을 이렇게 시향지에다가 몇 방울 떨어뜨려서 페퍼민트 같은 경우 걸어놓고 방향제로 사용을 하시면 졸음운전도 예방이 되고 머리도 맑고 눈도 시원해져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하면서 하나씩 선물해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흠. 너무 섬세하신데요? 어머나!
아, 이렇게
한 포씩 포장을 했어요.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하면 향도 안 날아가고 되게 위생적이고 이대로 하나씩 소비자에게 전달하면 소비자도 향도 맡으면서 잘 활용할 수 있잖아요. 방향제처럼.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아우, 센터장님 훌륭하십니다.
에센셜 오일 페퍼민트 샘플을 하나하나 만들어서 봉지에 담아서 소비자들에게 선물로 하나씩 드렸습니다.
음흠.
핸드밤에다가 이렇게 레몬 오일을 이렇게 해서 어, 발라보세요.
음흠.
고급지고 향도 되게 좋아.
그러게.
되게 촉촉하고, 그죠?
향도 있고 촉촉하고.
아니, 보습도 너무 좋아지잖아요.
되게 고급 핸드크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네요.
느낌이 너무 좋죠?
<laughs>
음, 촉촉하고.
촉촉한 것 같아요, 일단.
아니 진짜 아로마 오일 이렇게 몇 방울 떨어뜨렸을 뿐인데 몇 천 원짜리 핸드크림이 몇만 원대 핸드크림 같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그 정도의 이 아로마 테라피 효과가 몸과 마음의 힐링이 진짜 달라요.
에센셜 오일을 활용을 해서 소비자분들께 한번 다가가 보세요.
음흠.
향이 너무 신선하고 상쾌하고 해서 다들 반응이 좋고 주문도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 제가 체험해서 좋았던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에센셜 오일, 호호바 오일을 따로 사서 오일이랑만 써야 되나? 이렇게만 쓰는 줄 알고 계셨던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아니에요. 기존에 내가 갖고 있었던 바디크림이던 핸드크림이던 상관없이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지금 애터미 쇼핑몰 열어서 보면요, 화면에 보이는 지금 이 세트 보이시죠? 요거 요거 방금 영상에 나왔던 제품들이 다 애터미 안에서 활용한 제품들이에요. 핸드밤의 레몬 오일, ultra rich body wash, 울트라 바디 크림에다가 레몬 오일. 지금 이거 애터미 쇼핑몰에서 힐링 body care 세트로 묶어서 팔고 있거든요. 애터미에서 밀고 있는 추천 조합이죠. 진짜 사업에 활용 잘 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영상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다섯 번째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화순 하이센터장을 맡고 있는 샤론로즈 마스터 신서인입니다. 네, 아로마 테라피 전문샵에 가게 되면 마사지를 받기도 전부터 은은하게 맡게 되는 그 아로마 향이 더 와닿잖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센터 출근해서 여름에는 아로마 디퓨저, 겨울에는 아로마 가습기로 소비자분들과 파트너 사장님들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아로마 향을 맡으셨던 분들은 에센셜 오일과 함께 디퓨저 또는 가습기를 구매하셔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센터가 아닌 장소에서 미팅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roll-on 공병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음? 아, 롤온.
호호바 오일과 페퍼민트 오일을 담아서 손목이나 목 뒤, 귀 뒤쪽 등에 가볍게 롤링해주면 휴대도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아로마 테라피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장거리 운전이나 세미나 참석할 때 스킨케어 시연 때 함께 사용하고 있는데요.
음?
스킨케어 때 체험해보신 많은 분들이 만족도가 높아서 구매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카페 미팅에서 음료를 가져다 주시면서 사장님이 왜 여기서만 좋은 향이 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함께 체험시켜드렸더니 애터미에서도 이런 게 나오냐고 하시면서 조만간 구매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카페 사장님까지도 이 고객으로 탁 이렇게 하시는 이 센스 너무 잘하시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번에 에센셜 오일 리뷰를 하면서 고객분들에게 오일을 설명해드리고 각자의 취향에 맞게 골라서 시향지를 나눠드리니까 만족도가 참 높아지더라고요.
와.
체험을 시켜드릴 때는 많은 양의 오일이 좀 들어가다 보니 부담도 스러웠는데요.
음. 그쵸, 그쵸.
이렇게 미리 받아서 제가 사용해봤던 시향지는 여러분께 나눠드릴 수 있어서 장점이 되더라고요.
아, 진짜 이건 공감을 해요. 이게 에센셜 오일 가지고 테스트를 할 때 사실 부담스럽잖아요. 금액도 그렇고. 근데 이렇게 시향지를 가지고 활용을 하면 비용 절감도 되면서 정말 많은 소비자들한테 테스트할 수 있게끔 나눠줄 수 있는 좋은 방법 같아요.
마지막 꿀팁인데요.
꿀팁이요.
요즘 가정 필수템으로 건조기를 많이들 쓰시잖아요.
그쵸.
건조기 사용이 너무 좋은데 섬유 린스 향이 날아간다고 아쉬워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죠.
건조기. 저희 집도 그래요.
언젠가 유튜브에서 양모볼이라는 걸 사용하면 건조기 효율이 올라간다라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사실 귀찮아서 사용을 망설였었습니다.
음, 네.
근데 에센셜 오일을 활용하면 이 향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에 꽂혀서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봤는데 양모볼에 그래서 양모볼 여섯 개를 건조기에 함께 돌렸더니 빨래에도 은은하게 레몬향이 퍼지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부님들께 요 아이템을 선물한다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 꿀팁까지 전해주셨는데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진짜 이 방법 너무 좋아해요. 이게 양모볼이거든요. 양모볼이 다듬이질 원리인 거 아시죠? 건조기에 들어가면 빨랫감도 이렇게 부드럽게 토닥토닥 다림질도 해주고 정전기도 방지해주고 거기에다 에센셜 오일만 몇 방울 똑똑똑 떨어뜨려주면 얘를 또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생활에서 진짜 좋은 팁이 또 요 꿀팁이 아닐까 싶어요. 실제로 사업자분들이 사용하는 영상 보니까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딱 영상을 딱 보니까 방법들이 많았잖아요. Essential oil equal easy 라는 단어가 떠올랐어요. 아, 어렵지가 않구나. 이게 나하고 동떨어진 제품이 아니라 생활에 밀접한 제품이 에센셜 오일이구나. 되게 쉬운 상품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좀 쉽게 접근하셔서 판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센셜 오일 같은 제품은 사실 여러분들 경험해보지 않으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방금 사업자분들이 주셨던 영상 중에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 딱 보이셨을 겁니다. 바로 이 시향지입니다. 시향지. 고급 백화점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 향기가 가득한 시향지 먼저 딱 나눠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센터에 들어온 회원님들한테도요, 처음 마주한 우리 소비자 만날 때도 하나씩 챙겨가서 전달해보세요. 고급스러운 향기부터 딱 전하는데 향기가 쫙 퍼져나가면서 향기로 꼬시는 거지 뭐. 그리고 이 시향지를요, 차량용 디퓨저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펀치 뚫어서 끈만 하나 딱 달았을 뿐이에요. 누군가에게 직접 건네주지 않아도요, 내 차에 탄 누군가가 음, 이거 향기 되게 좋다, 이거 뭐야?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시향지에다가 원하는 향 딱 두 방울 정도만 똑똑 떨어뜨리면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사업에 활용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본인에게 힐링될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졸음 올 때는 레몬이나 페퍼민트를 뿌려두면 진짜 리프레시가 되고 너무 좋고요. 쇼핑몰에서 프로모션으로 제공하는 이 시향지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참고로요, 애터미 쇼핑몰에서 이 오일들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제품들로 묶여있는 패키지들이 또 있다라고 해요. 지금 보시는 이 꿀잠 선물 세트, 회복 선물 세트, 활력 선물 세트, 이 제품들은 참고하셔서 사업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에센셜 오일 제품을 통해서 아로마 테라피를 처음 접한 분들도 많았지만 이 제품을 통해서 나도 일상에 새로운 활력도 얻고 사업에도 새로운 활력을 얻는 값진 경험 많은 분들이 느꼈다고 또 리뷰를 해주셨어요. 이 에센셜 오일 딱 하나만 추가했을 뿐인데 삶의 퀄리티가 완전 달라집니다. 제품편에 이어서 사업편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리뷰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